안녕하세요, kaz Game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오십팔 번째 엘마 편입니다. 한국 서버 예상 업데이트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입니다. 엘마는 광역 debuffer들을 상대하기 아주 좋은 healer입니다. 엘마는 주인공 빛 리인카 진영의 healer입니다. 특히나 광역 debuff deck을 상대할 때 매우 좋습니다. 캐릭터 고유 passive 육성 기준 주위 세 칸 내 모든 아군이 받는 치료 효과 플러스 이십 퍼센트, 행동 종료 시 이제 성광의 등불을 한번 소환할 수 있습니다. 등불 같은 경우에는 엘마의 소환 당시 stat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healer에게 좋은 이제 치료 효과가 붙은 이제 평범한 고유 passive에 등불이라는 조금 특별한 토템을 전투당 한번 소환할 수 있습니다. 등불에 대한 효과는 잠시 후 스킬 설명 때 좀 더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Runestone 같은 경우에는 최소 두 개, 최대 세 개를 투자해야 됩니다. 오른쪽 보병폼에 이제 지력 stat은 없고요. 생명력 플러스 사십팔 stat이 있습니다. 지력 stat이 없기 때문에 이제 삼 stone 추천도 자체는 좀 낮은 편에 속합니다. 왼쪽 중앙 폼 둘 다 승려지만 보통은 왼쪽 폼이 중앙 폼보다 생명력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왼쪽 폼으로 엘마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합니다. 엘, 다음은 엘마의 스킬 세팅입니다. 일단 스킬 설명을 하기 전에 잠, 아까 전에 이제 고유 passive 등불에 대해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등불 같은 경우에는 이동 공격이 불가하며 모든 debuff 면역입니다. passive aura로 주위 세 칸 범위 내 모든 아군에게 받는 마법 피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있으며 active 스킬 일 번은 이제 소환자, 즉 엘마 옆으로 teleport, cool time은 두 턴이고, 그리고 active 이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등불 혹은 소환자, 즉 엘마에게 사용이 가능한 debuff 한 개 제거 및 지력 일 점 오 배로 광역 회복을 합니다. 이 부분은 그냥 mass heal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스킬 passive는 피격으로 피해를 입은 후, 즉 광역 포함을 하며 자신 주위 세 칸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아군 생명 회복입니다. 회복량은 지력의 일 배입니다. 즉 이거는 주구라 passive와 좀 흡사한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이 등불 같은 경우에는 마법 피해 그리고 광역 피해로부터 이제 아군을 지켜주는 토템입니다. 특히 이제 광역 deck을 상대할 때 매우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엘마의 첫 번째 스킬 Candlelit Sanctuary, 촛불의 보호입니다. 자신 기준 다섯 칸 범위이며 스킬 사용 시 범위 내 부대 주는 피해량 플러스 십오 퍼센트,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효과를 두 턴간 부여합니다.
또한 시전자 지력 세 배 수치 생명 회복 및 자신은 빛의 거울 효과를 획득하며 자신 주위 세 칸 범위 내 모든 아군에게 치료 불가 면역 오라를 두 턴간 발동합니다. 빛의 거울 효과는 잠시 후 이 코스트 스킬 설명, 요 스킬 때 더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마의, 엘마의 핵심 각성기 스킬입니다. 자신은 디버프 면역 상태가 되며 아군에게 댐증과 댕감 버프를 걸어줌과 동시에 치료 불가 면역 오라가 발동됩니다. 엘마를 사용한다면 무조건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그 다음은 엘마의 두 번째 스킬, 라이트 미러, 빛의 거울입니다. 단일 대상에게 디버프 면역 및 디버프 반사 효과 플러스 피격 후 시전자 지력 일 점 오 배 수치 생명 회복, 그리고 공격자에게 지력 두 배 수치 고정 피해를 주며 두 턴간 지속됩니다. 총 세 가지 버프가 한 번에 걸리며 보금 스킬의 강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마를 쓴다면 자주 사용하는 이 코스트 스킬입니다. 그리고 엘마의 세 번째 스킬, 라이트 리콜, 빛의 소환입니다. 패시브로 행동 종료 시 자신 주위 두 칸 범위 안에 있는 생명이 가장 낮은 아군 회복이며 회복량은 시전자의 지력 두 배입니다. 스킬 사용 시 아군 한 명을 자신 곁으로 소환 및 지력 세 배 수치로 회복입니다. 사거리는 일곱 칸입니다. 아군 한 명을 자신 주위로 당겨오면서 힐을 하는 스킬입니다. 예전에 이제 윌러의 전략적 후퇴 스킬과 좀 흡사합니다. 다만 이 스킬은 풀피인 아군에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이 스킬 자체가 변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일 코스트 스킬입니다. 엘마의 스킬 세팅을 총 정리하자면 삼 코스트 각성기는 고정이며 이 코스트는 보통 빛의 거울을 많이 사용하지만 광역 힐이 필요하다면 매스 힐을 들고 갑니다. 일 코스트 스킬도 빛의 소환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냥 단일 힐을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들고 가도록 합시다. 룬 세팅은 힐러 세팅과 똑같습니다. 피브이 무기장신구의 지력 생명력 기술, 갑옷 투구의 지력 생명력 방어를 사용하며 피브이피는 이제 지력 생명력 바피감 두 개는 거의 고정이며요. 마지막 자리에 기술 혹은 방어를 바릅니다. 엘마의 용병은 네 가지를 상황에 맞게 사용합니다. 무난한 건 일단 삼 주년 때 추가된 승려 용병이며 버티기에는 무녀 혹은 하이랜더를 사용하며 디버프 해제가 좀 중요할 때에는 숲의 사제를 사용합니다. 엘마의 템 세팅은 장신구를 제외하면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무기 같은 경우에는 힐팡이라고 불리는 스킬 사용 시 디버프가 제거를 해주는 요 지팡이를 사용합니다. 만약 본인이 이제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저처럼 그냥 이제 힐량이 올라가는 힐 지팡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옷투구 같은 경우에는 무난한 천녀 시리즈, 천녀의 옷과 천녀의 티아라 두 개를 사용합니다. 쌍천녀가 아무래도 피브이피에서 변수 덕분에 생존에서 좋고요. 그 다음에 서밋에서 여러가지 변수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장신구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곰돌이, 두 번째는 유격사, 세 번째는 구원의 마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곰돌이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트 빛의 거울 스킬이 두 턴에서 세 턴이 되므로 쉽게 말해서 이제 보금 강화판 스킬이 세 턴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단점은 초저녁의 별 암살자들한테 이제 백 퍼센트 죽습니다. 유격사의 장점은 역시나 생존입니다. 생존이 매우 좋아지고요. 침묵이 안 걸려서 좋습니다. 단점은 힐량이 좀 많이 낮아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구원의 마음은 이제 힐량도 나쁘지 않고 고된 면역도 있어서 아무래도 생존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뭐 단점이라고는 딱히 없지만 그냥 침묵 면역이 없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액세서리의 장단점을 좀 잘 생각을 하시고 본인의 마-, 본인의 취향에 맞게 잘 선택하도록 합시다. 참고로 이제 곰돌이가 가장 인기가 많고요. 다음으로 유격사, 그 다음에 구원의 마음 둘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힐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정이 가장 무난하고 추천드리고는 인챈트입니다. 수정 대신에 사용하기에 좋은 인챈트는 아무래도 만월입니다. 만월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막기 전에 스탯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이제 좋으며, 이제 여기 보이는 소환하는 등불 스탯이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만월을 사용합니다. 엘마는 광역 디버프 덱을 상대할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필수급 힐러입니다. 서밋 점수를 올릴 때에는 이제 반드시 필요한 힐러는 아니지만 토너에서 이제 상대 로스터에 따라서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각성기 자체가 이제 각성기를 쓰게 되면은 아군이 이제 힐 밴 면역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고유 패시브 등불로 인해서 이제 광역 데미지로부터 아군 체력 관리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거울, 거울 통해서 이제 디버프 반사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로젠실과 리아나 이렇게 약간씩 섞여 있는 힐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너러라면은 반드시 뽑아서 조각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엘마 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